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치부 이다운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에도 몸 건강하게 하나님 안에서 쑥쑥쑥 자란 시간 되었나요? 친구들, 이번 주는 드디어 칠월 첫째 주가 시작되었어요. 우리 그동안 드림헤이븐 서비스토리 원을 한 권을 보았는데요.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 파란색 교재로 바뀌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캠프 키트와 함께 다들 잘 받았나요? 이제 이제까지 이천이십일 년이 쭉 올라왔다면 이제 지나가는 시간이 시작되었어요. 이걸 하반기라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하반기 육 개월간에도 전도사님과 함께 드림웨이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며 하나님 안에서 쑥쑥쑥 자라는 사랑둥이 유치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드림웨이브에도 우리 친구들 마음 다해서 공과 잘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그럼 친구들 전도사님과 인사하면서 이 공과 오래간만에 시작해볼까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인사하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인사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이제 시간이 지나서 물론 요즘 코로나가 조금 많아져서 또 멀어진 것 같긴 하지만 어서 어서 시간이 지나 백신도 많이들 맞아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이 같이 현장에서 교회에서 만나 예배드리는 시간이 제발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를 위해서 계속 계속 기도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이번에 함께 외워야 될 칠월달 말씀 무엇일까요? 바로 신명기 팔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함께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신명기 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번 말씀도 너무 길지 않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신명기 팔 장 육 절 말씀도 요송을 함께 외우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신나게 말씀 외워보고 보기로 약속해요. 할 수 있나요? 좋아요, 친구들. 그럼 우리 친구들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주일입니다. 이 시간 현장에서 또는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집중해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해주실 우리 전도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시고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 칠월 십이일부터 출발 복음 여행이라는 제목으로 홈캠프 위크를 시작합니다. 준비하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에게 지혜 주시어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가정에서는 캠프를 기다리고 칠월 십이일부터 즐거운 캠프, 행복한 캠프, 재미있는 캠프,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 더욱 알 수 있는 캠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코로나로부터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닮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김경숙 선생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셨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공과책 열어보도록 할까요? 친구들 이 그림이 있는 공과책을 열어주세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늘 공과 제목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 드려요. 오늘은 하나님께 드려요라는 제목을 가지고 레위기 일 장 말씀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지금부터 한 달간은 레위기 말씀을 묵상할 거예요. 레위기는 사실 조금 어려워요. 어려운 제사들에 대한 이야기, 어려운 단어들이 정말 많아서 우리 친구들이 조금 힘들 수 있지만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만큼 우리가 집중해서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먼저 웰컴부터 보고 오도록 할게요. 웰컴 나라! 안녕 안녕, 난 드림웨이브의 꿈꿈꿈 꿈이에요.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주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다 함께 welcome come! 친구야, 내가 퀴즈를 낼게. 한번 맞춰봐. 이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꾹꾹꾹 담은 거래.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듣고 서로 도와주기도 한대. 이게 뭘까? 바로 바로 예배야. 예배. 이번 칠 단계 주제인 예배가 뭘까? 내가 내가 알려줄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섬기는 것이야. 우리 꼭 기억하자. 짜잔! 친구야, 이거 봐봐. 이건 내가 좋아하는 팔찌야. 이건 내가 아끼는 장난감이고, 이건 내가 자주 먹는 과자야. 여기에는 내가 좋아하는 만화가 있어. 여기 이건 내가 좋아하는 운동 야구야, 야구. 여기 나한테 소중한 것들이 다 모였어. 이걸 다 누가 주셨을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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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선물을 주셨어. 이 멋지고 소중한 것들을 말이야. 하나님은 정말 최고야, 최고! 나도 하나님께 소중한 걸 드리고 싶어. 친구야, 친구도 나처럼 하나님께 소중한 것을 받았니? 질문 나와라, 웰컴 컴! 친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곰곰이 생각해보고 대답해주세요. 친구들, 질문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아요. 나에게 소중한 것 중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봐요. 그럼 꾸미는 다음 주에 재미있는 웰컴과 찾아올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Welcome come! 친구들, 웰컴 질문 잘 살펴봤나요? 나에게 중요, 나에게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함께 잘 생각해보고 이 말씀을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이 그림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동물 그림도 있고요. 어떤 네모난 상자에 기다란 막대기가 꽂혀있고 불이 오르고 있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레위기에서 이번 주에는 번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요. 이 나무, 네모난 곳에 나무 막대가 끼워져 있는 건 제단이라고 해요. 거기에다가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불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제단 위에다가 나 제물을, 동물들을 잘 손질해서 잘 깨끗하게 정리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명령하시는 방법으로 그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불을 태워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것을 향기로운 냄새라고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셨어요. 아, 타는 냄새가 뭐가 좋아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언제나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라고 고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을 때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꼭 난 소만 받을 거야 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각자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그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기뻐하셨어요. 소가 될 수도 있고 양이 될 수도 있고 비둘기가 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기뻐하셨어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을 더 많이 드렸는지 조금 드렸는지 좋은 걸 드렸는지 안 좋은 걸 드렸는지 상관없이 하나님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드릴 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소중한 것 무엇을 드릴 수 있나요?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드리는 멋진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랑쟁이 유치부는 예배를 가까이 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을 표현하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할게요. 그럼 친구들 value 활동 함께 해보도록 할까요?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value 활동 해보도록 할까요? 뒷장을 열어서 함께 보도록 할게요. 이번 value 활동의 제목은 무엇을 드릴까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소중한 것을 드렸어요. 우리도 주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드리고 싶은 것을 찾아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집에 색연필이 있다면 또는 연필이나 볼펜이 있다면 준비해주세요. 전도사님 오늘 보라색을 색연필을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과 내가 여기 있어요. 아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드린 제물을 태웠을 때 그것을 향기로운 제물이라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향기롭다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그 무언가를 드렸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마음이에요. 마음. 마음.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멋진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볼까요? 여기에는 유튜브에 폭 빠져서 영상 보고 노는 데에 빠졌어요. 여기는 무슨 그림일까요? 맞아요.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또 이 친구는 어떤 모습일까요? 어, 서로 찡그리면서 싸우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는 어떤 모습일까요? 맞아요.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 여기는 어떤 그림일까요? 맞아요. 설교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까 첫 번째, 헌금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죠. 이렇게 선을 그어볼게요. 마음을 다하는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엄마가 주신 헌금을 봉투를 그냥 쏙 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 하나님 것을 드려요 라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헌금을 해요. 두 번째 뭐가 있을까? 맞아요. 마음을 담은 기도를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고백하는 기도를 할 수 있어요. 또 뭐가 있을까? 찡그리는 거? 어, 삐. 그러면 유튜브 하는 거? 삐. 그럼 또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마음을 담은 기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고 말씀 읽으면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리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아직까지 돈을 벌거나 우리가 가진 것이 많이 없어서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싶지만 우리가 제일 소중하게 여기는 시간, 그리고 기도, 말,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멋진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다 이렇게 선 그어봤나요? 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드리며 또 헌금 드릴 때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밸류 활동 잘했나요? 이어서 광고 함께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유치부 광고 두 가지가 크게 있어요. 첫 번째, 아, 세 가지다. 첫 번째, 우리 친구들 내일부터는 우리 여름 캠프를 위한 친구들의 기도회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미치아, 아, 오륜교회 미치아 캠프 채널에 유튜브에 들어가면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저녁 일곱 시에 기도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우리 부장님들과 전도사님들과 함께하는 이 기도 영상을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도 캠프를 위해서 기도하는 멋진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먼저 하나님께 기도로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복음으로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루도 빼먹지 않고 일곱 시에 꼭 기도하는 거예요. 만약에 일곱 시에 엄마가 없어서 못 봐요 하는 친구들은 잠자기 전이라도 꼭 보도록 약속해요. 우리 친구들. 두 번째, 두 번째는 칠월 초에는 우리 그동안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에 외웠던 말씀 암송에 대한 시상이 있을 예정이에요. 나 사월달 암송했어요. 오월달 암송했어요. 유월달 암송했어요 하는 친구들 있나요? 영상을 모아 모아서 선생님께 꼭 주세요. 그 영상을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 칠월달 암송에 대한 시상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원래는 이번 주부터 현장 예배가 삼십 퍼센트 오픈되어서 육십 명, 그러니까 친구들은 사십팔 명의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지금 코로나가 점점점 많아지기 시작해서 잠시 멈춘 상태예요. 우리 친구들 어서 현장에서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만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나 이런 상황들이 빨리 풀리게 된다면 선생님들을 통하여서 공지할 테니 꼭 현장에서 만나도록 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거룩한 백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일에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집에서만이 아니라 함께 교회 공동체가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 교, 거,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림을 통하여서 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맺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할게요. 그럼 전도사님과 구호 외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성경을 가까이 사랑으로 예배를 우리는 사랑쟁이 유치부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